제가 얘기하고 싶은 걸 알베 형이 계속 뭐 이탈리아 사람들이 패션 좋다고 했잖아요. 바닷가에 가면은 완전 달라요. 패션 테러리스트예요. <laughs> 진짜.
바닷가에 뭐 입을 게 뭐 있어?
바다 다 벗고 있는데.
아니 빨간 트렁크에 그거 그 탱크 하얀 탱크톱에 골드 체인 입어요.
그거 형님들인데.
슬리퍼도 신고. 근데 여기서 더 제가 그 뭐냐면 독일 사람이에요.
슬리퍼랑 양말.
거기 양말 신고.
촌스럽게 흰 양말에다가 샌들 무조건.
맞아.
아, 근데 우리 매형도 그래요.
맞아.
아, 촌스러워 진짜.
아니 다니엘, 진짜 왜 그러는 거예요? 왜?
아니, 그러니까 약간 독일 남부의 패션인 것 같아요.
땀 나이잖아?
그러니까 바바리아 주 가면은 그러니까
아, 그게 패션이에요?
부끄럽다 부끄러워.
그거 문화예요. 그거 문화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게.
문화.
문화라면 이해할 만하다.
야, 건드릴 수 없어, 문화야.
버릴 문화?
여기 악성 문화.
자, 이 문화 뭐냐면은 바바리아 주 가면은 그 전통 옷에 사냥꾼 그런 복장 입기 때문에 양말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요.
예. 아.
그래서 그 사람들 이제 그건
아, 이거 사냥할 때지.
근데 독일도 제가 이거 많이 들어봤는데 독일 사람들이 그 호텔 그 수영장 있잖아요. 가서 다 그 아침 일찍 그 타월 펼치고 그냥 나가요. 그래서 몇 시간 뒤에 들어오고 내 차리인데 이렇게 맡기려고 그래서 안 쓰고
맞아요. 인정해요, 인정해요.
인정해, 인정해?
정말 100% 인정해요. <laughs> 독일에도 햇빛이 별로 없잖아요. 그래서 독일 사람들 보통 여행 갈 때 우리 무조건 이제 햇살을 이제 많이 맞아야 되니까 혹시라도 풀 가서 누가 그 자리를 뺏길까 봐.
아, 그지, 그지, 그지.
타월.
좋은 자리.
예, 그렇죠. 좋은 자리 이제 그냥 예약석이죠. 예약석. <laughs>
아니 근데.